엇갈린 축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이렇게 믿음의 3대를 보게 됩니다. 저는 저희도 어머니, 저 아들 이렇게 감사하지만 또 저희 아내 쪽에는 그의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그때부터 예수님 믿는 걸 보면은 너무나 귀한 일이고 또 그렇지 못하다 하더라도 이제 내가 믿음의 조상처럼 그렇게 굳건히 믿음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 귀한 일이며 이 축복이, 이 복이 그의 후손들에게 미침을 볼 수 있고 대대손손 그의 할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통하여서 그의 자손들에게 안수하고 복을 빌고 축복을 빌어주는 것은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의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하는 할아버지 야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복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과 또 하나님의 뜻과 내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이 야곱을 가나안 땅 막벨라 굴에서 장사할 것을 맹세하고 시간이 지나서 요셉은 야곱이 그의 아버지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아버지 야곱에게로 갑니다. 자신을 찾아온 아들 요셉을 반기며 야곱은 성경에 힘을 내서 침상에 앉아 말했다고 말합니다. 그만큼 육신적으로 힘들었지만 아들과 손자들이 오는 걸 보고 힘을 내어서 그가 침상에 앉습니다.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또 이 땅을 내 후손에게 주어서 영원한 소유가 될 것이라는 약속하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요셉이 애굽에서 얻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자신의 큰아들 루벤과 둘째 시므온처럼 자신의 아들로 삼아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릴 것이라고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아들은 요셉에게 속하겠지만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야곱에게 속해서 요셉의 형제들과 함께 유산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어머니가 베냐민을 낳다가 죽어 베들레헴에 묻혀 있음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요셉과 함께 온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만납니다. 야곱은 그들을 자신들 앞에 부르고 요셉은 아들들을 아버지께로 이끌어 나아가니 야곱이 그들에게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야곱은 요셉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야곱은 그렇게 자신이 요셉도 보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요셉을 본 것에 대한 것도 감사한데 이제 손자들까지 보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요셉은 야곱이 오른손으로 장남 므낫세를 축복하도록 하고 왼손으로는 차남 에브라임을 축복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항상 오른손이 권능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축복을 할 때 오른손은 항상 장자의 머리에 얹도록 했습니다. 야곱은 그런데 팔을 서로 엇바꿔서 오른손으로는 둘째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는 장남 므낫세의 머리에 얹고 이렇게 엇갈려서 축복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일찍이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 태중에서 형 에서의 발목을 잡았던 자입니다. 아버지 이삭이 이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아버지 이삭은 형 에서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버지는 형 에서의 편에 서게 됩니다. 배고픈 형의 장자권을 팥죽으로 바꾸고자 했던 야곱, 그리고 아버지 이삭이 형 에서에게 축복을 하기 전에 어머니와 함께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권을 훔쳐 받아냈고 이로 인해 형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하여 형을 피해 가족을 떠나 외삼촌 집에서 핍박과 속임을 겪은 야곱은 아내와 12 자녀를 얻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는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형의 두려움 중에 만난 천사와 씨름을 하다가 환도뼈가 부러지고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얻게 됩니다. 형과 극적인 화해를 하지만 그 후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 죽었고 사랑하는 요셉마저도 죽었다는 자녀들의 거짓말에 속아 슬픔의 노년을 보냅니다.
그런데 흉년의 때에 야곱은 움켜잡았던 자신의 막내 아들 베냐민마저 하나님의 손에 의탁할 때 죽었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며 하나님께 물었고 그는 하나님의 허락하심에 고센 땅에 들어와 애굽의 바로왕 앞에서 스스로 인생을 돌아보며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고 고백할 만큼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개개인은 스스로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각자가 다 영화 같은 삶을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똑같은 인생을 살지 않기에 그 각자에게 처해진 환경들은 우리 스스로가 어려움이었고 힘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어떤 이는 공감해 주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면서 우리를 알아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만약이라는 것은 가정할 수 없지만 야곱의 아버지 이삭이 리브가 어머니의 태중에 싸웠을 때 하나님의 응답해 주신 대로 오늘 이삭이 엇갈린 축복을 해주었다면 그가 그 손을 들어서 그 오른손으로 야곱에게 축복해 주었더라면 야곱의 그 험악한 세월이 보내지 않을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삭이 지금의 자신처럼 오늘 눈이 어두워졌을 때 자신의 마음에 들었던 에서가 아니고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란 사실을 믿음 위에 섰다면, 그래서 자신에게 당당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오른손을 얹어서 장자의 축복을 해 주었더라면 어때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인생은 연극과 같다고 합니다. 저도 일찍이 연극을 꽤 했는데 연극과 영화와 드라마가 다른 것은 영화는 찍다가 틀리면 컷하고 다시 찍으면 됩니다. 드라마도 찍다가 잘못 찍으면 다시 하면 되지만 연극은 무대에 올려졌기 때문에 다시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하여 우리는 우리의 삶이 인생이 연극과 같다고 한 것은 그만큼 시간 시간 그 모두가 신중하게 세월을 아껴야 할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다시 되돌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지금 그 옛날 아버지 이삭의 위치처럼 자신의 손자 므낫세와 에브라임 앞에 놓고 엇갈린 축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자권은, 축복은 명예와 부가 따랐습니다. 허나 야곱의 자녀의 때에는 장자의 명분이 나뉘어집니다. 그것은 부와 명예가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명예는 유다가, 그리고 부는 요셉이 갖게 됩니다. 하여 유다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시고 요셉의 두 아들은 야곱의 두 아들처럼 두 몫의 땅을 분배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오늘 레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겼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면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축복이 여러분의 것으로 믿음으로 받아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야곱은 험악한 세월을 통해서 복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한 것을 존중하며 그 속에서 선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도전을 적극적으로 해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계획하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것입니다. 야곱도 요셉도 험악한 세월 속에서 그것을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험악한 세월을 통해 좀 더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뜻은 내 생각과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복이 하나님의 아버지 이삭을 통하여 주어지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축복을 받지 않고 어머니가 제안한 것이지만 자신도 동조하여서 아버지를 속여 장자의 명분, 장자의 축복을 받은 장본인입니다. 즉 아버지 이삭이 어두워진 영적 시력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대로 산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문제의 정답을 자신에게서 찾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요셉도 하나님께서 아버지 야곱을 통하여 축복이 주어짐을 믿었기에 야곱에게 자신의 아들들을 축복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아버지의 몸이 쇠약해진 소식을 들었을 때 요셉은 자신의 아들들을 데리고 아버지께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가문에게 주신 복을 자신의 자녀들이 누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어떤 물질이 문제가 아니라 그의 아버지를 통해서 믿음의 리더를 통해서 축복을 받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시지만 하나님은 그 통로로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복은 질서를 따라 믿음의 축복을 통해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자녀들은 부모를 기쁘게 하고 부모 스스로도 우리 아들 너무 착하다, 우리 아들은 이렇게, 우리 딸은 이렇게 부모를 기쁘게 하니, 이런 부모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 복과 그 마음이 그 자녀들에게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자녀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늘 근심을 주는 자녀가 아니라 부모의 마음의 뜻을 헤아려서 그 말씀에 순종해 나아가는 것, 그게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보내어진 하나님의 백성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며 주실 복을 기대하며 우리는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거에는 어떤 믿음이 필요합니까? 히브리서 11장 6절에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를 통해 또 목회자를 통하여 말씀과 복이 주어집니다. 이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가정의 부모님을 공경함으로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받는다면 영적인 부분에도 말씀을 선포하는 주의 종을 공경하고 영적으로 잘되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사명을 감당하는 복을 누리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래서 부모도 주의 종도 복음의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살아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믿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곳에서 복을 구하고 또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실력으로 복을 찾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에 쓰임받고 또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재건남서울교회 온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오른손으로 둘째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기쁘지 않게 여겼습니다. 뭔가 잘못된 건 아닌가? 혹시 아버지가 눈이 어두우셔서 또 정신이 없으셔서 잘못하고 계신 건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아버지의 오른손을 들어서 첫째 므낫세에게 옮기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니 오른손으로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그러니 야곱은 손을 바꾸지 않고 말합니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민족이 되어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며 이처럼 야곱은 장자 에브라임을 장자 므낫세보다 앞세워 축복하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로 불려진 야곱은 147세에 이미 어두워진 감각이 무디어진 눈에도 불구하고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접하는 순간 에브라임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장자권을 이어나갈 자손임을 알아차렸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험악한 인생길에서 하나님을 체험하였고 이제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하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비움을 통해서 그의 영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아는 단계에 이르는 영성을 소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약의 예수님께서는 그 비유를 친구라고 비유합니다. 친구는 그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서로 공유하기에 알듯이 오늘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우리 안에 부어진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주 앞에 다가갈 때 주의 뜻을 아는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49장의 12 아들에 대한 축복을 통해 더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아버지 이삭은 눈이 어두워 하나님의 선택하신 야곱을 두고 에서를 축복하려 했으나 오늘 야곱은 하나님이 택하신 장자가 누구인지 분별하고 그 뜻에 철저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인과 아버지는 똑같이 눈이 어두워졌지만 어떤 이는 눈과 눈이 어두워짐과 같이 영적으로도 어두워졌지만 오늘 야곱은 눈은 어두워졌지만 그의 영은 날로 새로워졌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여서 오늘 우리들의 삶에 우리의 몸은 나이가 들면서 쇠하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주 안에 있는 영은 날로 새로워질 수 있음을 믿으시고 믿음의 진보를 이루시기를 소원합니다. 하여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감동들을 소멸치 말고 당당하게 오늘 야곱처럼 불러놓고 그 입술을 통하여서 축복을 선포하고 잘못된 일이 있다면 잘못된 일을 과감하게 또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진실로 남은 삶 속에 하나님이 내 입술을 통하여서 축복과 축복을 선포하고 맡겨진 사명들을 끝까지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야곱은 그의 아버지 이삭이 했던 잘못을 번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둘째 에브라임에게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라헬의 아들 요셉, 그 요셉으로부터 나온 에브라임을 보면서 야곱은 그 사랑으로 인하여 자신과 같은 고통을 받지 않도록 에브라임을 축복하면서 빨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에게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이해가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신 계획대로 이루어 가심을 믿고 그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현재를 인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도 야곱의 마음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아들이나 그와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몸으로 십자가의 고통을 받은 것은 몸소 그 고통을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고통받은 인간들은 그 심정을 이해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미크론을 겪으면 모두가 똑같은 아픔들 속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는 아픔을 겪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그 아픔을 겪고 있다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겪어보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에 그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감당할 만한 고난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육신이 되어 십자가의 고통과 죽으심과 부활하시기 때문에 험악한 세월을 보낸 야곱의 마음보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더 불쌍하게 여기시고 가련하게 여겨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통은 길게 설명하면 더 고통스럽습니다. 그 고통을 세밀하게 또 길게 늘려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느껴본 고통이기에 피해갈 수 없다면 인간의 정에 끌리지 말고 엇갈린 축복의 손을 얹어서 하나님의 축복해 주시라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듯이 자녀에게 얹어진 그 축복의 손길은 우리가 어느 상황, 어느 공간에 있든지 또 다른 에브라임을 하나님께서 엇갈린 손을 축복을 통해 주신 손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 중에 오늘 야곱이 엇갈려 얹은 그 손이 저희 머리 위에 얹어졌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 야곱을 통해 얹어진 그 손길, 그 에브라임의 삶은 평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이 산 삶처럼 또 험악한 세월을 가겠지만 그는 적어도 적어도 자신이 겪었던 그 길이 아니라 좀 더 좀 더 그 고난을 넘어서 고난받지 않는 평안한 삶 속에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내 생각과는 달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세상의 방식은 먼저 태어난 장자를 축복하고 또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축복하지만 하나님은 달랐고 성경의 역사에서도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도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을, 에서가 아닌 야곱을 택하셨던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나와 다른 생각들이 틀린 것이 아니라 그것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이름을 믿고 우리는 그곳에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마냥 그것을 반대하고 또 그것을 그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부정적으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분명 하나님의 뜻은 내 생각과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야곱은 오랜 동안 하나님의 연단을 받고 이제는 나이가 들어 연로했지만 그의 영안은 활짝 열려 있었고 성화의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보다 더 큰 지혜로 세상의 상식을 뒤엎으시는 하나님의 신비한 방식은 우리가 그 말씀과 그 권위 앞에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생각으로 행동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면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결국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누리고 하나님의 책임지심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내 생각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이며 행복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것을 항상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죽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항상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또 성령님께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을 마친 야곱은 요셉에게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평안하게 지내는 애굽의 총리인 자기 아들에게 그 총리의 자리에 연연하지 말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 길이 고난일지라도 떠나 가나안에 가길, 그래서 그곳에서 진정한 에브라임을 이루기를 요셉에게 확인시켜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주체임을 가르쳐 줄 것인지 오늘 우리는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또한 그 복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손길을 통해서 주어졌듯이 가정에서는 부모님을 통해, 교회에서는 말씀을 선포하는 주의 종을 통해 전해집니다. 복의 통로를 질서를 통해 열어놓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죽으나 하나님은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악한 시대에 또 세월을 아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희들을 그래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현장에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마음 다하여 뜻 다하여 또 영상으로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복을 찾고 하나님의 뜻대로 뜻보다 내 생각으로 선택하며 살아왔던 지난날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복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과 또 믿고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찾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내 생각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